유스연합 변정원 기자, 국제구호개발 월드쉐어 이사장 최순자는 지난 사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 베트남 람동성 바오람현 록던읍에 위치한 판쭈찐 민 레러이 초등학교로부터 감사장을 수여받았다고 밝혔다. 이번 일정은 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베트남에서 진행된 월드쉐어 해외지부장 워크숍 중 마련됐으며, 특히 이십사일에는 레러이 초등학교에서 급식실 기공식에 참석해 감사장을 전달받고 신축 공사 착수를 함께 축하했다. 람동성 바오라면 록던읍은 많은 주민들이 소수민족 출신으로 농업 일용직에 종사하고 있으며, 특히 농번기에는 부모들이 일과 중 자녀의 점심을 챙기기 어려운 현실 탓에 오후 수업 결석률이 높은 상황이었다. 이에 월드쉐어는 아동들의 학업 지속과 영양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천이십삼 년 판쭈찐 초등학교에 급식실을 조성하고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점심급식을 지원해왔으며, 올해에는 레러이 초등학교에도 급식실을 설치해 급식 지원을 본격화할 예정이다. 현재 판초찐 초등학교에서는 약 삼백오십 명의 학생들이 주 오일 점심급식을 제공받고 있으며, 레러이 초등학교 급식실이 완공되면 총 칠백여 명의 학생들이 영양가 있는 식사를 제공받게 된다. 이를 통해 아동들의 건강 개선과 학업 지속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판초찐 초등학교 응우옌 꾸옥선 교장은 급식실 설치 후 아이들의 등교율과 수업 참여도가 높아지고 있으며 학부모와 학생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다며 월드쉐어의 지원으로 바오라면에서 학교 급식실이 운영되는 최초 사례로 지역사회에 큰 귀감이 되고 있다. 고 감사 인사를 전했다. 레러이 초등학교 짱꽝옥 교장도 먼 길까지 방문해주신 월드쉐어에 감사드린다며 급식실은 단지 식사를 위한 공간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생활 속에서 희망을 품을 수 있는 공간이며 교사와 학생 모두에게 큰 격려가 됐다. 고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월드쉐어 최순자 이사장은 기공식 축사에서 급식실은 아이들이 따뜻한 한 끼를 통해 돌봄과 사랑을 느끼는 공간이자 미래를 준비하는 첫걸음이라며 앞으로도 베트남 소수민족 아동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을 고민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월드쉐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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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워타레 점 오알 점 케이알는 전 세계 취약계층 아동을 위한 그룹홈 및 아동결연 교육 보건 식수위생 긴급구호 활동 등을 수행하는 국제구호개발호다. 특히 베트남에서는 람동성의 저소득 소수민족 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아동보건, 영양 역량 강화 사업 및 교육 지원 사업을 전개해 아동의 건강 개선과 전인적 성장 학습 역량 강화 등을 통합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아동의 삶과 교육을 함께 돌보는 지속가능한 모델을 확산해 나가고 있다. 월드쉐어는 유엔 경제사회이사회, 우네코속 특별협의 지위를 획득한 국제구호개발 오 단체로서 전세계 스물여섯 개국에서 아동 그룹홈과 일대일 아동결연 교육지원 식수위생 의료보건 긴급구호 사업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 자세한 사항은 월드쉐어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웹사이트 에이치티티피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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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워타레 점 오알 점 케이알.